초콜릿 이백 그램을 재워주시면 되고요.
많아요. <laughs> 이백이니까 다시 한번.
하시고요.
한 방에 그냥 맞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민한 편?
됐다!
이백, 이 정도면 이백이죠?
우와, 진짜 딱 이백이야. 와, 대박.
이백이에요?
네.
그러면은 중탕으로 녹일 거예요.
네.
네.
자, 저는 버터하고 초콜릿이 거의 다 녹았어요. 자, 그러면은 흑설탕 계량해
아, 아닌데, 아직. 우리 아직 아닌데.
아직 아니죠.
놓은 걸로.
<laughs> 얘도 완전히 다 녹아요?
네, 설탕도 완전히 녹여야 돼요.
음, 벌 서는 기분이.
아, 그쵸. 게다가 무릎까지 꿇고 계시니까.
<laughs>
아, 이거 바닷가에서 영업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 으쌰.
자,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이제 달걀 넣을까 봐요. 초콜릿이 뜨거울 테니까 달걀이 익어버리면 안 되죠?
이 정도면 됐겠죠?
이게 아마 용량 차이가 나가지고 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아, 그거 용량이 다 맞아야 되는 게 약간 그 성격이랑 안 맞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이 성격이 안 맞으면 이거 진짜 감질 나거든요.
이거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안 될까?
이 정도면 됐겠죠?
물이 뜨거울 테니까 불은 꺼주고요.
네. 가만히 있어.
어, 지겨워.
어? 지겨워.
<laughs> 그럼 제가 하면 되겠는데요, 이거는?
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
유 씨가 제빵을 맡겠습니다.
유 씨가.
가장 기본적인 브라우니 반죽은 끝난 거예요.
네.
네.
근데 이제 우리는 지역색을 살려야죠. 약간 으깨서 넣어볼까 봐요.
올게요.
음. 아, 너무 으깨지 말고 어, 살짝만.
살짝만. 이 정도.
한 주먹.
저 또 더 넣고 싶은데요.
동성이 길에 마주치면 기성, 이성이
설마 지금 이제 좀 이따 맛보는 거예요?
그럴 수 있겠는데요?
심판의, 심판의 시간을.
내 맘을 사로잡는 사람이 있다 하면 그래도 도도한 척,
와, 따.
도도한 척.
우와.
아, 뜨거워.
뜨겁죠? 갓 나왔는데. 어때요? 어.
진짜 그건 맛있는데요. 이게 가장자리를 먹어서 그런가 살짝 촉촉함이 부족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조금 더 안쪽을.
브라우니는 촉촉함이잖아요. 저는 약간 촉촉하고 쫀득한 브라우니를 좋아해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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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
그 식감은 괜찮아요?
안쪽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
음.
맛있는데.
맛있어요?
<laughs> 살짝.
헤드 셰프님이 결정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
네.